저는 인지과학자 김상균이고요. 현재 경희대학교에서 MBA 과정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수로 일하고 있습니다. 심리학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요. 심리학에서 뇌과학을 좀 더 공부하고 컴퓨터 사이언스를 공부해서 인간의 마음을 좀 공학적으로 분석하고 응용하는 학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AI가 인간의 마음을 좀 닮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인간의 마음도 굉장히 복잡한 어떤 형상을 가진 건데, 이런 복잡한 형상이 기계 안에 들어갔을 때 어떤 모습이 될지, 그리고 그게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줄지, 이런 걸 탐구하고 싶어서 인지과학적 측면에서 AI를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일단 오해하면 안 되실 게, 이번 책은 AI 어떤 공학적인 원리를 설명하거나 도구를 소개하는 책은 아닙니다. 물론 그런 설명도 기본적인 건 깔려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간 나온 책을 봤더니 이런 부분이 빠져 있더라고요. AI를 통해서 내가 뭘 할지, 어떻게 살아갈지, 일에 어떻게 접목할지에 대한 머리쓰기, 전략적인 사고방법에 대한 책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머리쓰기와 사고방법을 좀 바꿀 만한 전환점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 전환점에 대한 이야기를 제 책에 좀 담아봤습니다. 책에 보면 한 세 가지 정도 모델이 등장합니다. GEM, STAR, Safety. 이 중에서 저는 스타 모델이 이 책의 뼈대라고 생각합니다. AI 시대에 우리가 이제 스타라는 모델을 놓고서 어떻게 하면 머리를 더 확장적으로 쓸 수 있을까? 기업이 기존에 보지 못했던 전략을 어떻게 개척할 수 있을까? 스타 모델에 그 답이 있고, 다른 앞뒤의 이야기들은 스타 모델에 대한 좀 부가적인 설명, 실제 사례, 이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교수다 보니까 교수들은 어렵고 길게 설명하는 걸 잘하는 사람들이어서 어떻게 하면 이걸 조금 더 부담 없고 짧게 쉬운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까, 그 부분을 많이 고민했습니다. 가급적 일상의 용어로 누가 보던 간에 한번 읽어볼 만하다, 그 부분을 가장 신경 써가지고 준비해 봤습니다. 본인이 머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컴퓨터건 아무런 도구 필요 없다, 이런 분들은 안 보셔도 돼요. 근데 나는 지금까지도 그렇지만 앞으로 나올 새로운 도구나 기술들을 통해서 나를 더 뭔가 확장시키고 싶다, 가능성을 더 높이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고 하게 되면 초등학생이건 또 60대 어른이건 기업의 경영자건 또는 프리랜서건 간에 많은 분들이 한 번 정도는 보시면서 내가 AI 시대에 이런 가능성을 탐구할 수 있구나 깨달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새로운 도구를 익히는 건 저도 싫고 저도 불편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넘어가게 되면 신세계가 열리는 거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AI 불편해하시고 그냥 이거 안 하고 원래대로 하지, 그런 생각 갖는 거 당연하세요. 다만 조금만 더 몇 발짝 들어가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럼 그 도구가 지금 우리한테 보이지 않는 새로운 신세계, 지능혁명의 세계로 여러분들을 안내할 겁니다.
책이 한 300페이지가 좀 안 됩니다. 어찌 보면 두껍고 어찌 보면 얇은 건데 저는 굳이 처음부터 안 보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목차를 제가 가급적 대화하는 투로 좀 편하게 꾸며봤으니까 목차 중에 이 부분이 뭐지? 그렇게 궁금한 부분부터 한번 열어보시고 다른 부분 왔다 갔다 하셔도 괜찮습니다. 대학 교수가 쓴 책이라고 해서 어렵게 보시지 말고 그냥 가볍게 몇 부분 이렇게 훑어봐 주시면서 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AI 도구를 학교나 직장이나 또 유튜브에서 배웠는데 이 도구를 가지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안 써도 그만인 것 같은데 혹시 이런 생각이 한 번이라도 드셨으면 이 책을 꼭 보셔야 돼요. 제 주변에도 그런 친구들 정말 많아요. 상균아, 나 우리 회사에서 AI 연수 2박 3일 받았다? 근데 막상 하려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너 기능은 아는 거지? 기능은 안 돼요. 그런데 어디에 어떻게 왜 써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것에 대한 해결책을 책을 통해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책을 읽고서 남의 사례가 이렇구나, 많은 사례가 있어요. 대기업도 있고 소상공인도 있고 개인의 사례들도 있고요. 하지만 그런 사례만 그냥 멀뚱멀뚱 보시기보다는 나한테 한번 비춰보시면 좋겠습니다. 나라면 내일의 일을, 나라면 내년의 어떤 진로를 이 책을 통해서 어떻게 더 멋지게 디자인해 볼 수 있을까? 책이라는 게 모든 사람 개별적으로 다 맞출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제가 최대한 많은 이야기를 담아놨으니까 조금만 신경 쓰시면 개인의 모습을 비춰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런 책 안내서 같은 것도 쓰지만 사실 제가 소설책도 좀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관심 갖고 있는 최근에 개발되고 있는 도구 중에 하나는 소설을 집어넣게 되면 이거를 웹툰으로 바꿔주는 거, 만화책으로 <laughs> 바꿔주는 거, 이런 AI 도구, 꿈 같죠? 거의 나와 있어요. 저는 그런 게 나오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게 반대도 가능하잖아요. 그럼 웹툰을 집어넣으면 소설책처럼 바꿔주는 거, 콘텐츠의 장르를 바꿔주는 AI 도구들, 우리가 더 많은 콘텐츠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세대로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가 의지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하루에 보면 많은 도구를 씁니다. 자동차도 쓰고 냉장고도 쓰고 컴퓨터도 쓰고. 하지만 제가 차한테 의지하거나 냉장고에 의지하지는 않잖아요. 그냥 도구일 뿐이죠. 하지만 AI는 제가 최근에 열심히 쓰는 분들 좀 관찰해봤더니 약간 의지하는 경향도 보여요. 본인이 직접 판단하고 결정해야 될 것을 AI한테 맡기는 것. AI 도구를 많이 쓰는 건 좋지만 판단과 결정은 언제까지나 저와 여러분들의 몫으로 남았으면 합니다. 그래서 의지하지 말고 현명하게 활용하는 길을 가면 좋겠습니다.
저는 AI가 하나의 인격체처럼 만들어지는 길은 바라지 않습니다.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SF 속 장면처럼 휴머노이드 안에 AI가 탑재되고 이 AI가 탑재된 휴머노이드를 인간이 실제 인간보다 더 사랑하고 더 가깝게 지내는 것. 그래서 모든 사람이 인간하고는 관계를 맺지 않고 AI 로봇하고만 관계를 맺고 가족처럼 살아가는 길. 저는 이거는 정말 핵폭탄을 AI가 터뜨려서 디스토피아가 아니라 이거야말로 진정한 디스토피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AI를 잘 활용하되 영원히 우리의 관계는 인간끼리 유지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제가 책에 담은 스타 모델 설명할 때 이야기는 실제 저의 사례입니다. 제가 AI를 통해서 어떻게 연구를 더 잘하고 더 다양한 책도 내보고 학생들하고 소통하고 못했던 일을 해보고 뭐 음악을 작곡하거나 실제 수업을 강연극으로 만들어보는 작업도 AI 도움을 통해서 지금 이 시간에 계속 진행을 해보고 있어요. 저도 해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책의 안내를 통해서 AI를 바탕으로 멋진 내일, 1년 후, 10년 후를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